자, 이제 좌회전을 하게 됩니다. 네, 무리하게 가속하지 않고 핸들도 부드럽게 좌회전을 하고 있는 모습이 보이고요. 네, 안녕하세요. 조재환 기자입니다. 지금 시간이 11시 19분인데요. 저는 지금 서울 학여울역 근처에 와 있습니다. 이곳 서울 학여울역 일대에서 잠시 후면 제가 자율주행차를 타게 됩니다. 강남 일대 내 자율주행 시범운영 지구를 코란도 EV 자율주행차를 활용해서 내일부터 일반인들을 위한 주행을 시작한다고 합니다. 저는 지금 건너편 편의점에서 대기를 하고 있는데 미리 카카오T 모바일 앱으로 호출을 하면 이곳뿐만 아니라 강남이나 서초 일대 어디서나 심야 시간대에 이 자율주행 택시를 탈 수 있다고 합니다. 보이시는 것처럼 KG모빌리티 코란도 EV 기반으로 한 자율주행 택시입니다. 네, 잠시 후에 제가 바로 앞에 있는 이 코란도 EV 자율주행 택시를 타볼 예정입니다. 어떤 느낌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뒤쪽으로 이동하니까 이 차는 윈도우 위에 자율주행 차량 승차 대기 중이라는 안내 문구를 띄우긴 하네요. 테일게이트 엠블럼 아래쪽에 라이다 장치로 보이는 장비들이 보이고, 그리고 상단에도 라이다 장비나 아니면 카메라 장비 등으로 보이는 여러 장비들이 루프 쪽에 자리 잡고 있는 게 보이고요. 기존에 우리가 봐왔던 다른 자율주행차와 비교를 했을 때 장비 때문에 전체적으로 차량 외관이 복잡하거나 무거운 느낌이 전혀 들지 않는 게 저는 느껴집니다. 사람이 승하차 중일 때는 이렇게 뒤쪽으로 승하차 중입니다 라고 띄워주기도 하네요. 네, 승차를 하고 이제 출발 준비를 한 것 같습니다. 자율주행 서비스 차량입니다 라고 안내를 해주고 있네요. 전광판으로 이렇게 실시간으로 어떤 상황인지 뒤쪽 운전자한테 보여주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출발하게 됩니다.
이제 승객을 태우고 탑승 완료를 누르게 되면 이제 자율주행 경로가 생성돼서 자율주행을 할 수 있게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탑승 완료 버튼 누르면 여기서도 뜨고 시스템 내부에서도 자율주행 경로가 뜨는 건가요?
이제 여기서 이제 경로가 나오는 거죠. 예.
아, 예, 가셔도 될 것 같은데요.
예.
예.
출발하겠습니다.
네.
자율주행을 시작합니다.
네, 출발하자마자 자율주행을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근데 상당히 과감하게 차선 변경하는 모습이 보여지고요.
지금 이렇게 가다가 저 공사 구간이 나타나면은 그 지금 상태에서는 어떻게 대응하셔야 되는 거죠?
전방에 차가 있기 때문에 얘가 멈추죠.
네.
정확히 따지면.
멈춘다.
예, 인지가 돼가지고.
수동주행으로 전환합니다.
근데 지금 보면 이렇게 돼 있는 상황이라서 <laughs> 갈 수 없는 상황.
네. 아, 그 좀 과제가 좀 필요하겠네요.
예, 그렇습니다.
예. 네.
여기도 공사 구간이라서 수동 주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공사 구간에 진입했습니다.
그래서
아,
수동주행하세요.
여기는 지금 아예 계속 맵이 바뀌어서 공사 구간 저희가 찍어놔서 이런
네.
공사 구간에 진입했습니다.
식으로 TTS가 나오고 안내가 나오게 돼 있거든요.
수동주행하세요.
근데 왜 심야 시간에 자율주행 택시를 운영해야 된다라고 내부적으로 어떻게 결정하신 건지에 대해서는 알 수 있나요?
사실 낮에 강남에서 자율주행을 하게 되면은 그냥 가다서다 하다가 끝나더라고요.
네. 가다서다. 아, 그쵸.
<laughs> 제가 그 테스트한다고 강남에 낮에 나오면은 저 끝에서 저희 운행 구간 보셨죠?
네. 네.
그러니까 동쪽에서 서쪽까지 가는데 그냥 끝에서 끝까지는 1시간 걸립니다.
네. 아, 그렇군요.
아무것도 못하고 계속 그냥 서서.
공사 구간을 벗어났습니다.
사실 지금 보면 국내 말고 웨이모 같은 경우,
자율주행이 가능합니다.
지금 여기가 선릉역 일대이긴 한데, 예.
예, 선릉역.
아, 지금 앞차가 좌회전 대기를 하고 있는데, 네.
저희 지금 목적지가 여기 주택.
일단 목적지가 여기 있긴 하는데, 그래도 나름 막 급하게 정차하고 그러는 성격의 자율주행차는 아니네요. 네.
열심히 튜닝을 했습니다. <laughs>
지금 그 앞차와의 간격이 어느 정도 지금 떨어진 상태인데, 안전을 위해서 이렇게 세팅한 거라고 생각하면 되나요?
예. 예, 그렇습니다. 좀 원래 더 가까웠는데 최근에 또 다시 변경을 하면서 좀 띄워놨습니다.
네. 네. 네.
조금 이게 강남에서 낮에는 이렇게 되면은 일로 다 들어오시거든요.
아, 그렇군요. 네. 아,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밤이다 보니까 조금 안전을 위해서 좀 띄워놨는데 조금 띄어져 있습니다.
밤이다 보니까, 네. 좌회전하고 있네요. 네.
그래서 저는 좀 마음에 안 드는데 일단 지금 뭐 이렇게 해보고 문제가 생기면은 조금 이런 거 조절할 수
네. 네.
자율주행 금지 구역입니다.
피맵도 이렇게.
수동주행으로 전환해주세요.
아하. 지금 여기가 어린이
자율주행 금지 구역입니다.
예, 어린이 보호구역이라서
보호구역이라서
수동주행으로 전환합니다.
수동주행을 해요.
지금 앞차가 정차해 있는데, 스스로 알아서 또 방향지시등을 틀어주네요. 이제 좌회전을 하게 됩니다. 좌회전을 할 때도 무리하게 가속하지 않고, 네, 잠깐 정차를 한 이유는, 네, 신호등이 이제 멈추라고 신호를 줬기 때문에 알아서 또 정차하는 모습이 보이네요. 자, 이제 좌회전을 하게 됩니다. 네, 무리하게 가속하지 않고 핸들도 부드럽게 좌회전을 하고 있는 모습이 보이고요. 그리고 이제 목적지 가기 위해서 우측으로, 네,
차로 변경을 위해 감속 중입니다.
안전에 유의해주세요.
이렇게 안전에 유의해달라라는 안내 메시지와 함께 네.
차로 변경을 위해 감속 중입니다. 안전에 유의해주세요. 55m 전방에 자율주행 목적지가 있습니다. 자율주행 수동주행으로 전환합니다.
어이구. 지금 이것도 약간 좀, 네.
예. 그래서 오퍼레이터 필요합니다.
네, 오퍼레이터 여기서 필요하다는 걸 또 보여주셨네요.
다시 한번 개선을 하고 있는데.
네. 네.